안녕하세요. 이번에 2탄, 이번에 8탄입니다. 자, 여기 세민이가 있습니다. 세민이. 지호입니다. 오늘 유튜브 찍으려고 그래요. 자, 지호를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지호, 여기는 세민이, 여기는 지훈입니다.
승빈이.
제가 승빈이입니다. 아, 그래 한번 모두 따라와 보세요. 유아, 유아 박사님들 이것 좀 도와주세요. 이걸 한번 들어봐야 됩니다, 박사님들.
박사님들, 이걸 네?
아무것도. 지금 진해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무슨 콩벌레 같은 게 있습니다.
지면에 야, 지면을!
콩벌레가 있어. 야, 여기 지금 콩벌레 있어.
자,
콩벌레 있습니다.
바로 아까 전에 여기였습니다. 민달팽이가 있네요, 아까.
민달팽이도 있고 여기 지렁이도 있어요.
아까 바퀴벌레도 있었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아까 많았는데 지금 다 땅속으로 갔나? 지금 갑자기 없어졌어요.
이제 한번 딴 데로 가볼까요? 박사님도 이것 좀 더 도와주세요. 세 박사님이, 아니, 네 박사님이 필요합니다. 지호 씨도 도와주세요, 이거.
박사님!
자, 시.
시작. 전 들어갈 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넌 맨 구석으로 가.
안 돼. 자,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자, 그럼 제가 여기 있을 테니까 모두 다 해볼까요?
힘세게 한번 해봅시다.
자, 시, 시, 시. 너도 해.
야, 안 되잖아. 안 돼.
아우, 안 되네요. 역시.
출발.
욕조에 뭔가 있네요, 박사님들. 이게 보석이 있는 것 같네요.
보석이 무슨 뜻이고?
이게 뭐죠?
침매트가.
제가 한번 딴 데로 가볼게요.
이상한. 자기 얼굴에 침 뱉기.
자. 지렁이다! 지렁이에요, 지렁이!
네, 지렁이도 많이 좋아하네요.
오늘은 많네요.
그러게요, 여기 뭐가 있고요. 콩벌레.
콩벌레가 아니라 공벌레예요.
그래요, 공벌레고 여기 지렁이 귀여운.
자, 한번 제일
촬영 안 하고 있어.
그 엄청나게 좋은 거, 어? 이게 공벌레가 개미가 있네요.
여기 공벌레 개미도 겁나 많고요. 오, 사진. 오늘 곤충 박사입니다. 에그 박사, 곤충.
에그 박사까지는 아니에요, 저기요.
에그 박사는 아니에요. 좋아요가 그렇게 조금.
구독자는 딱 12명밖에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럼 안녕.
제가 집에 찾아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이고 여기는 제 친구 세민입니다.
세민!
매매 잡아볼 차례를
부끄럽대요. 세민이는 처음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다 매매 껍질이고요. 없으면 네잎클로버를 찾을 것입니다. 어머, 여기 아니. 아, 이게 뭔지 아십니까?
매미야, 여러분. 오, 핸드폰 안이 이렇게 생겼네. 오, 이것 봐. 핸드폰 안이 이렇게 생겼어요.
왜 크게 나와요?
아무튼 매매예요. 그러니까
세민이는 개그맨입니다.
이 나무에 있는 멍청이 똥개 <laughs> 나무, 이 나무는 살짝 독한 나무.
진짜로 개그맨 맞죠? 댓글로 한번 써주시고 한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기 나비 한 마리 있네요.
어디?
오, 너무 이상하다, 어디
저는 여기 있고요. 매면 못 잡.
야, 나비야.
그래서 어디?
도망가지 마.
이 돌을 한번 해볼까요? 역시 아무도 없는...
한번 이 돌을
응? 잠깐만요. 뭔가 본 것 같은데요?
깨뜨려보는 사실. 아니, 이 나무는 왜 이럴까요?
자,
자신 없나 나갔어. 자신 나 있잖아.
카메라 바꾸면 되네.
맞아.
내 카메라 바꿀까?
아니.
여기 굴이.
아, 잠깐만요. 여기 굴이 있네요.
그러게요. 그 안에 뭐가 있을지도 몰라요.
자, 보이시죠?
어색.
근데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네, 여기 그렇다고 죽여.
오, 여기 매미 껍질이 있는데 나뭇잎에 붙어있네요. 매미가 역시 없어요. 이제 가을이어서요. 어우.
맞아요, 이제.
거미! 거미가 지면한테 걸렸어요.
나 무서워 죽겠.
여기는 거미, 여기는 쥐녀물입니다. 이상한, 그죠?
야, 줘봐, 줘봐.
야, 처리하겠습니다.
처리하면 어떻게 해요? 일단 우리 한번 딴 데도 가보겠습니다.
뽀로로 음료수.
뽀로로 음료수.
뽀로로 음료수 잘 가시고.
야, 카메라만.
박사님들 여기에 나뭇잎 있었네요.
우리 카메라 교체해야 돼. 네.
자.
있다고요?
쓸지도 모르잖아.
저기 박사님들 이것 좀 도와주세요. 한번 이 돌을 들으면 뭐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새 박사님들 필요합니다.
새 박사님이 왔습니다. 왜요?
자, 이제 해보세요.
방귀나 살짝.
자, 그게 바로 이상한 지훈이. 시.
못 들겠다.
모두 다 같이 들어볼게요.
초록색 공이 있는데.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하나, 둘, 셋. 어! 민달팽이랑 지렁이 있어요.
지렁이.
지렁이도 있고.
무슨 벌레야?
여기 지금 민달팽이 엄청나게 많죠? 공벌레도 있고.
근데 지금
저기 바퀴벌레 있어요! 바퀴벌레 아닌 귀뚜라미였는데요.
우리 지렁이 한 개씩 가져갈까?
이거 한번 세민이 한번 들어볼까요?
네.
세민이가 한번 들어보세요.
달팽이 지금 죽일 차례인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못 들었습니다. 오, 안전하게 가네요. 바이바이.
아, 이걸
교체하면 안 되니까.
자, 이제 한번 딴 데로 가볼게요.
카메라 교체하면
자, 박사님들 한번 욕조로 따라와 보세요. 자, 그럼 좀만 뛰어볼까요? 어우, 진짜 개그맨이군요. 욕조로 오는 게 아니에요, 박사님들. 욕조로 하세요. 무슨 소리? 아무것도. 지렁이가 나왔네요.
어디요?
지렁이가 나왔는데 일단 지훈이 엄마를 보여줄게요. 지훈이 엄마를 소개해주겠습니다. 한번 딴 데로 또 가볼까요? 아, 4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아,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지효님도 있습니다. 지효님. 자, 인사해보세요.
안녕.
역시 이 인사를 잘하네요.
각자 연습이지가.
여기 있습니다. 진짜인데? 어?
왕은 아니지만 승빈이가 왕입니다. 왕, 왕, 왕.
네, 제가.
이걸 나무로 더.
자, 오늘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자, 박사님도 인사하세요.
안녕.
자, 인사하세요.
아하.
자, 인사하세요. 자, 인사하세요.
거미줄 걸린 부분.
이렇게 빨리 이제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친구들 안녕.